화이팅!
One try 갑시다.
파이팅.
화이팅.
자, 가운데 효감 결속. 결속, 무적, 포스. 오른쪽, bind!
풀렸어.
무적 십 초, 콜.
넘어가요.
어, 넘어가.
이, 이게 넘어갔다.
와.
허허.
뭐야?
<laughs>
프리 남은 거 그게 해보자.
음, 네.
이건, 이거는 필드 쓰고 가길 잘했네.
Dispel 좀 dispel.
그러게요. 근데, 어, 다른 길이 안 되겠구나. 방학특전 끝났으니까 이제 벨펠, 녹스피어.
녹스피어.
한번 끝내면 몇 개 풀어지겠, 몇 게임이든 타수든 손을 대주겠지? 원래 뒤지게 하는 거였잖아?
한번 깎을게요.
녹스피어.
녹스피어.
눈. 또 올라와요.
감자 녹스피어.
녹스피어.
곧 사선도 와요.
메테오.
메테오.
가운데서 딜 할게요. 녹스.
어, 녹스피어.
어, 메테오 넓어요. 아, 메테오 녹스피어.
다음 그렇게 때문에.
곧 권능.
네.
오른쪽.
오른쪽. 아, 시드는 켜자마자 못 나오네.
전 이 분 극딜 쓸게요.
네.
녹스 올라와요.
녹스피어.
녹스피어.
곧 meteor 와요. 스펠 와요. 자,
녹스피어.
감자.
meteor. Meteor 이십.
암호.
없어.
녹스피어.
그
녹스피어.
귀여.
이제 권능 곧 와요.
음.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이요. 프레이 온이요.
프레이 아끼죠.
아, 네네.
어, 이거 무적 쿨 돌기 전에 삼 패 가버리는 거 아니에요? 엄청 에반가?
녹스피어.
다들 이 분짜리만 쓰면 될 것 같아요.
음, 이 분짜리 쓸게요.
그렇죠.
감자.
녹스피어.
녹스피어.
거예요.
사선 와요.
메테오.
메테오.
메테오, 메테오.
야후. 오른쪽 가 맞을 뻔했다.
녹스도 와요.
녹스피어.
녹스피어.
권능 이십 초 전.
녹스피어.
스피어.
네, 권능 십 초 전. 가운데서 딜할게요.
감자.
감자.
자,
녹스피어.
녹스피어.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넘기면 될 것 같아요. 다들 스킬 쿨 극딜 안 쏘고 말씀해주세요.
오, 이게 무적이 사십오 초. 결속이 오십오 초.
넘어갔어요.
무조건 다음, 다음 극딜 때 쓰죠. 이번에 쓰지 말고.
네, 무적은 다음 턴부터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사선 보고 프리 극딜 하죠.
네.
장 오, 이십일 초.
음, 반지를 이거요.
메테오.
다시 잡을게요. 극딜 올릴게요.
네.
네.
슬로우 나왔어요.
네.
프레이 켰어요.
네. 프리미 올릴게요. 아픈 거?
아픈 거?
끌어다녀요. 네, 사선 곧 와요. 오른쪽 큰 거? 이거 그대로 쓸 거예요.
오른쪽.
오른쪽 큰 발판.
메테오.
메테오.
와요. 메테오. 아픈 거?
앞으로.
아픈 거, 아픈 거.
이십 초 뒤에 와요.
네, 오고요.
어 뭐야, 어, 어 뭐야 갑자기야.
어. 위 잡아야 돼요.
왼쪽 없어요.
이거 오른쪽 뒤로 또
십 초 뒤에 와요. 이거 오른쪽 발판 써요.
네. 레이저 조심. 감자 조심.
왼쪽 아직도 있네.
아픈 거? 아픈 거?
아프, 아픈 거, 아픈 거.
곧 와요, 곧 와요.
위로.
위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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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격 조심.
어, 콩비님 오신 건가?
네네, 콩비.
네.
그러게. 먼저 오셨지. 아이고.
아, 그럼 깨겠네.
레이저하고 사선 오니까 어그로 저의 사선 바로 와요.
콩비 버프.
안경 왔어요.
메테오.
메테오.
오유.
안전하게 하세요.
여기 고정할게요.
아, 검마 뒤에.
네.
검마가 발판을 가리고 있었어.
속 빨라가지고 죽으면 그냥 무비 세우세요.
혼란 조심.
감자.
와요.
감자.
돈 쫄았어요.
존.
미들존. 이십 초 뒤에 와요.
네.
메테오.
이거 넘기고 제가 발판 볼게요.
아,
발판 왼쪽에 쬐깐한 거밖에 없어요. 눈에 보이는 거 쓸.
십 초 뒤에 와요. 눈에 보이는 거 써야 될 것 같아.
오른, 오른쪽 없고.
맞아, 맞아. 오 초 뒤에 와요.
네.
대비해야 돼요.
눈에 보이는 거 쓰죠.
아, 이건 잠깐만. 효감 어디? 효감 왼쪽 벽.
곧 와요.
갑자기?
무적기요, 무적기.
아, 어차피 다
저 무적 써야 될 것 같아서.
아.
어, 무적 아니면 죽지, 내가.
누가 썼어요, 네, 지금?
썼어요.
오케이.
일 번에 들어왔어요.
오케이.
오른쪽 큰 거. 저희 다음 건
오른쪽 큰 거. 이번 권능 끝나고 프레이 극딜이에요.
음, 네.
무적 없고요. <clears throat> 메테오.
밑 잡을게요. 무적 십 초.
무적 오 초.
무적 끝나요. 감자 와요.
중령님 피 없어 조심해. Fountain 써야 돼, fountain.
네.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fountain 열심히 뛰어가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이십 초 뒤에 와요.
점프하고 싶은 거 참느라 힘들었다.
오른쪽 큰 거 쓸 거예요.
네.
반피. 십 초 뒤에 와요.
메테오.
네, 저희 바로 걷기를 할 거예요. 사선 보고. 아니, 그, 권능 보고.
아픈 거.
밑 잡고 있을게요.
곧 와요.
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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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바, 저희 바로 걷기로 올리죠.
네, 바로 극딜을 하고, 극딜 하다가 사선 오니까 조심할게요. 바로 극딜.
밑 잡아놨어요.
네, 프레이 키고 바로 극딜이요.
네, 뺏겼어요.
아픈 거.
아마 십 초 뒤에 사선 올, 올 거긴 한데, 조금 조심하면서 할게요. 오른쪽 큰 거 좋아요.
오른쪽 큰 거. 그죠? 끌어다녀요.
오, 아이고. 네, 좀 그만. 메테오.
아요?
이렇게.
뭐야, 어, 뭐야!
이거 오른쪽. 오른쪽 쓰실 분 쓰셔도 돼. 저기 잡을 수 있어.
어, 뭐야, 이거.
그, 그걸 깨고 타시네요.
오케이. 좋아요.
게이트. 게이트 조심하세요.
네.
<laughs> 갑자기.
안전하게.
안전하게, 안전하게. 이십 초 뒤에 와요.
음,
모델 좀.
십 초 뒤에 와요.
헬 좀.
헬존.
헬존.
해도 되시면
왼쪽 없고, meteor.
오 초 뒤, 오 초 뒤.
네.
음, 네네.
다시, 같이 겹칠 것 같아요. 사선이랑.
Meteor 오는 중.
곧 와요, 곧 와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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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가능하시면
해도, 해도 쓸게요.
오더 쓰고.
위치 제 들어가서 잡을게요.
해도 썼어요.
사투라이즈 거의 끝나요.
오케이. 오케이, 더 들어오면 안 돼, 더 들어오면 안 돼.
진짜 와요.
저기 잡아줘, 잡아줘.
오, 빼야겠다. 빼고 왔어.
아, 살짝 애매한데.
사선 보고 빼는 게 낫다.
사선 보고 빼야 될 것 같아. 사선 보고 빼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 잡을게, 여기 잡을게.
방금 지나가지 않았나? 벌써 오나?
한 십 초 뒤에 오거든요.
어, 혼란 조심.
빼려다가, 네, 그냥 여기서 잡고 사선 보고 뺄게요.
네, 이건
Meteor.
사선. 이거 보고 살짝 왼쪽 뺄게요.
아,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없어요.
네, 좀 뺄게, 좀 뺄게. 딜 안 해도 되니까 좀 뺄게요.
해도 되나요?
이거 이 방금 쓰셔가지고 아직
어, 해도 썼어요.
아,
지금 저 오른쪽에 있는 분 누구예요?
쿨, 쿨 이 분
오른쪽에 있는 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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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다시님, 네, 살짝 뺄게, 살짝 뺄게. 이거 십오 초 뒤에 오니까 왼쪽 이용하실 분 이용, 이용해야 돼.
감자.
지금 들어 위치 잡을게요.
네네, 지금 이십 잡고 십 초 뒤에 오거든요?
아픈 거, 아픈 거예요.
오 초 뒤요.
스턴 조심.
왼, 오른쪽 큰 거.
오른쪽 생겼어요.
삼 초 뒤.
왼쪽도 있고.
곧 와요.
못해요.
Meteor.
무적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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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기. 프레이 몇 분 남았나요?
다음 걷는 거 딜이에요. 다음 걷는 거.
프레이 다음 턴 삼십 초예요.
오케이, 오케이. 이번 권능 보고 극딜. 오케이. 이제 권능 한 번 더 보고 극딜이요. 그럼 넘어갈 것 같아요.
해도 되면 말씀해 주세요.
네.
오케이, 자리 좋아.
어.
일경은 맞으면 안 돼요. 오른쪽 큰 거 좋아요.
슬로우.
아픈 거?
하나.
Meteor.
사선.
하나 길게 더 와요.
이십 초 뒤에 와요. 여기서 못 들어오게 할게, 못 들어오게. 십 초 뒤. 이거 권능 보고 사선 보고 극딜하면 될 것 같아요.
왼쪽 없음.
오 초 뒤 와요.
오른쪽 있어요.
오른쪽 큰 거 이용할게요.
어, 감자.
곧 와요, 곧 와요. 삼 초 내로
무적기.
큰일 났네.
왔어요.
무적기요. 무적기, 무적기.
야! 와!
오.
까비, 까비, 까비. 이거 사선 보고 극딜, 사선 보고 극딜. 죽어 계셔도 돼요. 사선 보고 극딜 할게요.
네. 네.
사선. 이거 보고 극딜이요. 이거, 이거.
프레이 킬게요.
오케이, 극딜, 극딜.
딜 할게요.
프레이 킬게요. 그거 넘길 것 같은데, 잘하면.
아, 이게 브레모가 짧아서 안 닿는 게.
살짝 애매하겠다. 살짝. 이십 초 뒤에 와요. 이십 초 뒤. 그냥 한번 봐야겠다, 권능.
메테오!
사선 보고 왼쪽 빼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오른쪽이다, 이제.
스턴 조심.
풀어당해요.
십 초 뒤에 와요. 그냥 왼쪽 뺄게요. 왼쪽 큰 거 있으니까 왼쪽 뺄게요, 그냥. 지금 저거 너무 오른쪽에 밀려가지고.
스턴 조심.
곧 와요.
어, 안 보여.
무적.
무적, 무적, 무적.
무적기, 무적기.
아이씨.
아이고.
오케이.
지금 몇 개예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평딜로 살살 깎아가면서 넘, 넘겨볼게요, 한번.
저 다섯 개.
오케이.
충분해요. 삼, 사 패 가면은 이 정도.
네요.
메테오!
메테오.
네.
살릴게요.
데카 없으신 분들은 살살 사리고, 나머지 분들은 조금씩 깎아내릴게요. 저거면은 넘-, 넘-, 넘길 것 같아요. 오른쪽 큰 거.
해도, 해도 얼마 남았나요?
해도 드릴게요.
네.
어, 그럼 저도 같이.
예, 존에 계시죠?
네, 존에 있어요.
손에 있어요.
해도 썼어요.
이거 넘길 것 같아요. 지금 삼십 초 뒤에 오니까 권능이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깎을게요.
그거 받았고,
곧 넘어가. 권능 보기 전에 넘어가.
이거 쓰고,
봤어요.
넘어가요.
버프, 버프 주세요, 버프.
이거
일.
파티 오프.
검은색 확인.
오케이, 오케이. 검은색 확인, 검은색.
저 마크 검은색 확인.
오케이, 좋아, 여기 없다.
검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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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은색.
화이팅.
검은색 확인.
검은색, 검은색. 꾸준님 검은색 맞나? 어, 오케이, 오케이, 맞네, 맞네.
네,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전 다음 권능 극딜 할게요.
네, 이거는 뭐, 딜 안 맞춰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알아서 편한 대로 딜 넣죠. 아, 딜 시원하다.
권능.
네.
아, 뭐. 꾸준히 해도 까였다.
<clears throat> 참 애매한데? 이게? 아, 샤파이즈 풀려있네.
지금 조금 아슬아슬하신 분 없죠?
이거는 데카 충분해.
저는 일단 많아요.
오케이, 오케이.
네.
조금
음,
권능.
아슬아슬하다 싶으면은 딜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생존 위주로만 하세요.
<clears throat>
쉴드 잘 까, 깎이고 있거든요.
다음 권능에 제가 극딜 할게요.
아, 혼자 있으니까 상자, 자, 상자 혼자, 나 혼자 먹네. 좋네.
권능.
권능이요.
네.
권능.
권능.
와, 오른쪽에 검은색
권능.
권능. 반피예요.
네.
네. 인후랑 샤프 빠지는 사람 확인하시고. 권능.
네.
와, 그건 좀 괜찮구나. 권능. 권능. 권능.
피 한 사 센티미터 남았어요.
네.
권능. 어. 권능. 와, 까만색 한 줄 나왔어.
한 이 센티미터 남았어요. 와, 지금 누구 극딜하는 것 같은데? 잘 깎인다.
아, 그래도 맞고 죽어라.
일 센티미터 남았어요.
아, 안 죽네.
권능. 이거 보면 끝날 것 같아요.
권능.
권능 보면. 아, 쉴드 찼네, 까비. 쉴드 까고 좀 치면 끝나요.
네, 쉴드 까고 바로 끝날 것 같아.
네. 끝났다. 원테클이다.
야, 나이스.
와, 와, 십구 분 컷.
이지하다.